오늘 알아볼 건 향후 메이플의 이야기다. 좀 더 직관적으로 말하면 사실상 미래 예측인데 이천이십사 년 일월 구일 메이플은 라이브 방송으로 게임의 메타가 바뀔 만한 패치를 여러 통보했다. 일단 가장 큰 건 역시 이 게임의 상징 아이템인 큐브가 출시된 지 무려 약 십사 년 만에 저세상으로 갔고, 앞으로 잠재능력 설정은 일정 금액의 메소로 이루어지며 이 메소로 이루어지는 잠재능력 변환의 경우 기존 블랙 큐브와 화이트 additional 큐브의 memorial 기능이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으며 가격은 이렇다. 참으로 기가 막힌 발표였고 자세히 짚을 것이 많지만 일단은 다음 차례인 사냥 메소 제한으로 넘어가겠다. 메이플 스토리의 기본 재화인 메소는 수급처가 보스 및 사냥에서 대부분 공급된다고 볼 수 있으며 이중 사냥의 경우 통상적으로 매크로라 불리는 위잉위잉 기계 돌려서 메소 복사 갈겨대는 새끼들과 타국에서 건너와 어둠의 경로로 메소 채집하는 작자들까지 좀 안 좋은 방면에서의 메소 창출이 많았는데 이걸 대놓고 저격한 패치라 볼 수 있으며 실제로 디렉터도 라이브에서 사유로 설명했다. 이렇게 두 가지가 사실상 메인 발표였다 볼 수 있으며 개작살난 메인 겨울 업데이트 볼륨은 가볍게 뛰어넘는 제대로 작정한 초대형 발표였다고 볼 수 있다. 이제 이를 두고 많은 매붕이들 및 방송인들은 저마다 극과 극의 다른 평가를 하며 향후 예상을 했는데 필자도 당연히 패치들에 대해 생각한 주관이 있지만 말하기 전 반드시 여러분께 강조하고 싶은 게 있다. 사실상 오래된 게임이 근간이 많이 바뀌는 패치에 디렉터도 오피셜로 향후 수많은 수정을 거치겠다고 했어서 솔직히 예측이 어느 정도로 맞을지도 확신이 영 안 들고 이건 필자뿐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도 같으니 일단 재미 위주로 보기를 적극 권장하겠다. 여기에 추가로 사건 사고도 여러 터진 게 있어서 그냥 솔직히 메이플 잘 하지도 않으면서 무지성으로 게임 좆됐다, 아니 내 게임이 망했다, 이렇게 매뽕티비 감성으로 만들면 좋아하는 사람 많은 거 안다. 하지만 모름지기 양심이 있다면 그런 감정은 좀 별도로 두고 이 패치에 대한 확실한 생각을 밝히는 게 도리라 생각한다. 아무튼 이 두 패치를 각각으로 따지기 전 일단은 이 둘이 맞물려서 하나의 결과로 도출되는 특징이 있는데 무조건 메소가치의 상승이라 볼 수 있다. 일명 메소값이 올라간다는 것과 같은 의미이며 지금까지의 역사로 봤을 때 보통 메소값이 오른다면 아이템 값은 정확한 비례로 맞춰 떨어지지는 않지만 그에 맞춰 살짝 하향 곡선을 갖는 특징이 크긴 했지만 이번 패치는 지금까지와는 좀 다를 수 있다고 생각한다. 아니 이 새끼야 똑같을 것 같은데 대체 뭐가 다르냐 싶겠지만 보통 이렇게 극단적인 조치의 변화가 없어서다. 대체로 그간 메소값이 떡상하는 이유를 살펴보면 인게임적 강화의 변화 같은 것보다는 그냥 게임의 흥망성쇠에 따른 유저 풀 크기의 변화로 인해 인게임 재화인 메소 수요가 압도적으로 증가하고 시세도 그에 맞춰 올라가는 게 절대 다수의 케이스였지. 이렇게 강화 방식의 변화로 인한 메소 가치 상승은 지금까지와는 결과만 가치 과정은 완전히 다른 방식이라 아이템 가격의 변동은 다를 가능성이 높다고 본다. 일단 지금까지 확정적으로 나온 것만 따져본다면 이 잠재를 돌리는 비용 자체가 memorial 기능이 있는 만큼 기존 레드 큐브 시세는 그냥 애기 수준으로 만드는 가격이다. 그로 인해 이런 식의 이쁘장한 윗잠 값어치가 상승하게 되는데, 아니 이 새끼야 이쁘장한 윗잠이랑 레큐랑 뭔 상관이냐 싶겠지만 그 이쁘장한 윗잠 세줄의 주요 공급처가 레드 큐브다. 만약 이렇게 레전더리 반지가 하나 있다고 치자. 이 레전더리 반지를 이런 식의 세 줄을 뽑는다고 가정하면 기대값상으로 블랙 큐브가 레드 큐브보다 개수는 적어도 큐브 자체의 가격 격차가 그보다 훨씬 크기에 최종 결과로 무조건 레드 큐브가 좋은 기대값을 갖는데, 만약 앞으로 이런 레드 큐브가 영원히 사라지고 불교와 비슷한 가격에 메소 잠재 돌리기만 추가될 시 필연적으로 완성된 잠재 능력의 값어치가 상승하게 되며, 여기에 추가로 이런 잠재 능력의 주요 공급처가 있는 일명 무료 큐브라 불리는 데일리 기프트 및 이벤트 보상과 공짜급은 아니지만 그래도 저렴한 가치의 마일리지 큐브다. 여기서 뽀록으로 좋은 잠재 능력이 나오는 경우가 많아. 이런 교불 큐브들을 많이 뿌리기 시작한 특정 시기부터 윗잠 이십칠 퍼센트부터 삼십삼 퍼센트의 값어치는 많이 낮아졌고, 만약 이런 모든 요소가 메소 잠재 돌리기로 바뀐다면 memorial 기능이 있는 만큼 개수가 줄어들 것은 자명하니 역시 잠재 능력의 값어치 자체가 올라가게 된다. 여기서 당연히 스타포스를 빼놓을 수가 없는데, 메소의 공급이 급격하게 줄어들어 가치가 오른 만큼 이 메소를 활용하는 스타포스의 가치 또한 필연적으로 상승하며 결국 이 두 가지가 서로 절묘한 하모니를 이뤄서 아이템 가격의 변동은 다를 가능성이 높다고 본다. 물론 이에 해당되지 않는 템도 소수 존재하긴 하는데 이런 식으로 additional의 값어치가 아주 높은 아이템이다. 저런 아이템들의 경우 좀 다른 양상을 띠는 이유가 윗잠과 달리 additional은 상시 memorial 기능이 없어서 뽑는 난이도가 진짜 욕나올 정도로 높은 편이지만 이제는 에디도 상시 memorial이 추가되는 만큼 저런 종결 additional 아이템의 공급도 좀 풀릴 것으로 전망된다. 이제 사냥 메소에 관해서도 이야기를 좀 할 건데 정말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이 표를 보고 착각하는 게 있다. 아니 이 새끼야, 사냥 메소 하루에 일 점 오억으로 제한이면 이건 사실상 일제획도 하지 말고 끄라는 거 아니냐 이런 건데, 라이브에서도 말했듯이 매획 포함 안 된 기본깡 수치니까 어 일제획도 하지 말고 끄라는 거냐 이런 거 절대 아니다.
여기서 저 매획 적용 안된 일 점 오억 메소에 대해 어느 정도인지 잘 감이 안 올 수 있는데 사실 한번 끼고 계신 매획템 싹 빼고 제획비 안 먹고 등등해서 한번 육 분 사냥해보시고 곱하기 이십 해보시면 생각보다 순수 메소로 일 점 오억은 크구나 감이 올 거다. 그럼 이제 결국 이 순수 일 점 오억 메소란 수치가 제획으로 치환한다면 몇 제획까지인지 궁금할 것인데 사람마다 사냥하는 것 및 상황에 따라 마리수가 좀 다르니 오차 범위가 좀 있긴 해도 대체로 이 점 오 제획 정도라고 보면 된다. 한마디로 하루에 이 제획 이하로 하시던 분은 똑같으시고 삼 제획 이상급으로 하던 형님들은 타격이 있다 이런 말이다. 일단 지금까지 정리하면 결국 메소가치 상승은 확실하며 기존과는 다르게 강화 요소가 변화해 오른 것인 만큼 그 강화의 난이도가 많은 아이템들은 더 어렵게 바뀌어서 완성된 아이템 값은 이 패치 그대로 가면 나중에는 메소의 값어치와 같이 오를 것이라고 예상하며, 아니 이 새끼야, 결국 듣고 보니까 아이템적으로 보면 몇 사람 끼지도 않는 종결에 비해 값어치나 낮아지는 거고 대다수가 낄 아이템의 직장 난이도와 값어치는 욕 나올 정도로 높아지는 거 아니냐 싶을 것인데 뭐 지금까지만 놓고 보면 그럴 가능성이 압도적으로 높다. 하지만 운영진도 그걸 그렇게 냅두는 바보가 아니기에 라이브 방송에서 공식적으로 언급한 것이 있는데
이 제안은 현재 저희가 긴급하게 반영할 수 있는 최소한의 내용으로 추후 새로운 메소 파밍 컨텐츠의 추가는 물론이고 기존 메소 획득 방법에 대한 수정을 포함하여 보다 많은 근본적인 게임의 변화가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변화된 게임의 환경에 맞춰서 필요한 개선 사항들을 빠르게 반영해 나가겠습니다.
듣고 보면 알겠지만 당연히 운영진도 이를 인지하고 있으며 결국 중요한 건 메인 패치를 다듬는 후속 패치인 것이다. 지금까지 놓고 보면 운영진의 스탠스는 다음과 같은데 어떻게든 메소의 값어치를 향상시키려고 하고 있으며 결국 이는 인게임 플레이의 가치가 향상된다는 걸 의미하고 이런 방향성 자체는 게임하는 사람들에게 아주 좋은 게 자명하나 그에 걸맞춰 지나치게 아이템의 완성 난이도도 높아진다면 조삼모사식 이상한 패치가 되어버리는 것 또한 자명하다. 그래서 중요한 게 후속 패치인데 현재 기대값상으로는 너무 비싼 잠재 돌리기 비용인 것이 자명하지만 만약 여기에 잡몹을 다수 삭제하는 패치를 추가한다면 지금의 레드 큐브처럼 기대값 자체를 엇비슷하게 맞출 수 있으며 불큐의 memorial 기는 기본이니 만약 이렇게 된다면 결론적으로 기존과 엇비슷한 기대값에 스펙 다운 효과만 없는 이론상 가장 좋은 체감을 느낄 수 있으며 잡몹을 얼마나 삭제하든 잠재 돌리는 비용을 얼마나 낮추는 건 운영진 본인들이 기존 아이템의 가치를 최대한 보존한다고 말한 것에 맞게 수치를 설정하는 것이 큰 숙제라 볼 수 있다.
본인들도 사냥 메소 제한과 새로운 메소 파밍 컨텐츠를 추가해 근본적인 게임의 변화를 이끌어낸다고 말한 그 방향성들 얼마나 잘하는 후속 패치에 달린 문제고 방향성은 옳다. 사실 별도로 좀 바라는 사항이 몇 개 있는데 사냥 기준으로 하루에 이렇게 메소가 제한된다면 바쁜 평일에는 가볍게 소제비 언저리만 하고 한가로운 주말에 삼, 사저액씩 너끈하게 달리는 주말형 똥매창 직장인들 꽤 있다고 들었는데 개인적으로 사냥 메소 제한을 주간으로 두는 것도 좋지 않나 싶다. 이 밖에 캐시 샵에서 큐브란 존재가 사라지면 주요 재화인 메이플 포인트의 활용처가 메소마켓과 일부 캐시템 한정으로 너무 붕뜨는 감이 있는데 이를 보완하는 후속 패치도 좀 필요하다고 생각한다. 결국 생각이 극과 극으로 많이들 나뉠 거 안다. 아니 이 새끼야, 얘네 매출 오지는 캐시큐브 삭제하고 인게임 재화인 메소의 가치를 향상시키는 방향성은 지네 매출을 포기하고 유저 플레이 가치를 올려주는 참된 패치 아니냐 싶은 사람도 있을 것이고, 아니 이 새끼야, 그래서 운영진들 후속 패치하는 꼬라지 봐라. 전설의 쓰레기 농축기 아니냐 이래도 믿을 것이냐. 그리고 큐브를 포기하는 대신 매획 추가권을 캐시 샵으로 팔아서 조삼모사식 매출 되돌리기 할 인간들 아니냐 싶을 수도 있다. 이건 어느 쪽 의견이든 일리가 있고 공감하는 바이며 개인적으로 현재 디렉터의 본격적인 시험이라고 생각한다. 영상 마무리하면서 몇 마디를 좀 보태드리자면, 솔직히 지금 이런 메이플 일 년 매출 좋은 곳에 기부하는지 해도 그거 주작 이미지 세탁하는 거 아니냐 하면서 욕먹을 것이고 그거 죄다 본인들 업보라서 뭐라 할 말 없습니다. 그래도 어쩌겠습니까? 지금 상황의 디렉터라는 위치는 당연히 감내해야 하는 것이고 능력으로 만회해야지.